킹국 수호 혼자 하는 퀘스트인데 다들 편하게 하려고 파티로 하는 거.
뻥치시네.
<laughs> 저, 저기 지금 동굴 들어가야 되는 거야?
<laughs> 그런 것 같아. 여기 싹 정리하면서 들어가야 돼.
어? 어떻게 들어가?
다 잡아야지. 여러분 잠깐 집중하십시오. 이제 <laughs> 저희 일억에 올려보낼 수도 있어요.
망했어.
지금 이게 인던이라고 생각해.
잠깐만.
이제 연습을 해.
죽었어, 그러면. 다 죽었어. 아, 짜증나. 잠깐만. 나 잠깐만 정신 좀 차려야 되는데.
여기서는 리젠이 돼서 멈춰 있을 수가 없어.
어.
저렇게 움직이는 애가 로모야.
아이씨.
빨리 잡아야 되겠지? 딴 데로 가기 전에. 근데 돌진을 하면 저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는데, 아, 누나! 아우.
아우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?
도망가, 도망가.
어떡해.
밖으로 나와, 밖으로.
어?
나오세요.